드라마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카드깡, 이 카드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팩! 예, 저희가 준비해봤고요. 이번 영상 <laughs> 좋아요. 인기가 너무 없어서 오 회. 잘하셨으면 다음에도 또 재밌는 카드깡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팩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두리, 동성기, 에른서피, 현우와 친구들.
예.
오! 동성기.
이 증강현실은 다음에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카드.
팩,
하피 오르, 올, 현우와 친구들,
요, 그, 노, 사람 그림, 거를, 어, 뭔가, 한, 한 것 같아.
수희 아저씨, 불량이,
불량배.
셀, 슬픈 미소의 속삭임, 사일러스 하피.
오! 이것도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요.
자, 다음 팩. 자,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예신, 이번 합체 이십육 인지 카드가 리온, 구미호.
하이퍼 레어 카드가 있다고 하는데,
아, 해, 헤긴 서브, 객지, 구두리, 정의, 금돼지. 아, 마지막 팩?
근데 이거 꼭 들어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저희가 저 팩 만든 거거든요. 저 그 봉지는 깐 것 중에 남은 건데 넣은 겁니다. 그 다른 거 나온 거 오해하지 마세요.
자, 화동지의 기린, 음, 아니, 기린,
누가 넣은 겁니다. 사람이. 예. 저희는 모릅니다. 사람이 넣은 건데.
하피, 오르, 올, 이순, 수연, 신비!
오! 다음에 해보도록 하고요.
오,
예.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재미, 재밌었다면 구독, 재미없었으면 <laughs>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그럼 안녕!
안녕!